너 뭐야? 네가 왜 여기 있어?
연수야.
뭐냐고 너.
괜찮겠지?
엄마? 저 새끼 왜 저러냐? 민유야! 야!
아니, 저 원래 저런 새끼가 아닌데.
도와줄까요, 언니?
네. 아, 어제 저희 인턴들끼리 회의해서 이번 겨울에 어떤 식으로 갈지 얘기는 다 했고요. 네, 부장님 감사합니다. 네. 너 뭐야? 네가 왜 여기 있어?
연수야.
뭐냐고 너.
아, 너가 이사했다는 데가 여기구나. 나 대공이 형네에서 며칠만 지내게 돼서.
우리 위층? 대공 오빠네?
어, 어, 그렇게 됐어. 너가 여기 사는지 몰랐는데 그럼 살던 자취방은 옮긴 거야?
혼자 살기엔 좀 컸잖아.
그래. 형, 미안하다.
아, 이, 엄청 골치 아프게 됐네.
누나 화장 좀 하고 다녀라.
저 병신 새끼야. 야, 엄마가 김치 보냈다면서 왜 나한테 말 안 했냐?
그거 엄마가 따로 보내다는데? 야야, 여기 너희 집이야?
뭐해? 아, 김치볶음밥!
에헤이, 아직 후추 안 넣었어.
아이씨.
음.
아, 와 살아있네 마. 에이.
미안해.
아, 방금 샤워했는데. 아.
<laughs>
저기요, 저 집에 안 가세요?
아니, 왜 이래.
아, 됐다.
어? Thank you? 야!
네.
그래도 냄새는 안 난다. 미안.
나간다.
어?
너 주말에 뭐하냐?
왜?
롯데 시네마 가자. 아, 남자애들끼리 영화관 가기가 좀 그렇잖아.
무슨 영화?
어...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. 킹스맨 쓰리?
콜. 야, 네가 사는 걸로.
팝콘 네가 사라.
커피 네가 사라.
콜?
뭐래?
Whoa, hey bro, what's up man? Hey guys, I love you.
야, 이한주.
왜?
연수 너 나갈 때까지 저런다는데? 니네 잠은 다 잤다. 나 간다.
좀 지나갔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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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이 집 살아요?
네, 왜요?
나 이거 보여요? 다크서클?
원래 제 친구가 이렇게 다크서클이 심한 애가 아니거든요. 이거 극도의 신경과민과 스트레스의 증거라고요.
아, 예. 좀 심하시네요. 들어가서 좀 주무세요. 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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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이게 내가 지금 누구 때문에 못 잤는데, 어? 아, 이 집에서 어제 하루 종일 쿵쾅거리는 바람에 내가 밤에 아예 잠을 못 잤어요, 내가. 어? 나 이거 어떡할 거야? 어? 어떡할 거야?
작은 원룸에서 서로 예의는 지켜야지 말이야. 여기가 무슨 나이트클럽입니까? 천장을 두들기는지 방문을 두들기는지 두들기는 소리 때문에 박자를 맞춰서 춤을 추게 생겼다니까?
죄송합니다.
그 사람이 말이야, 어? 아, 이런 작은 빌라에서 서로 조용히 하고 살아야지 말이야. 나는요, 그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. 어? 공중도덕, 공공질서, 이해심, 이타심, 배려, 상호.
아, 씨, 어떡해. 왜 자꾸 넘치는 거야? 아, 씨. 아. 아, 뭐야.
아, 아, 이게 다 뭐예요? 물이 왜 이렇게 찼어?
아, 세면대 기둥이 부러졌어.
아,
어떡하지? 물 계속 넘치네? 어떡해. 어, 양말.
일단 가서 머리부터 말리고 옷부터 갈아입어요. 아, 아 너무 많이 젖었어.
어떡해. 아, 다 젖어. 아니!
야, 뭐야, 물 받아댔다며? 아이고, 아니, 왜 이렇게 된 거야?
내가 발로 찼어, 걷어서.
샤워하다가 열받아서 세면대 기둥을 발로 걷어찼대. 그래서 부러졌어?
아니, 아무리 그래도 여기 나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남자애 세 명이서 사는데.
야, 여기 투룸이잖아. 남자들끼리 같이 방 쓰고 여자들끼리 같이 방 쓸게. 야, 지금 당장 원룸 구하기도 힘들다. 그냥 같이 좀 지내자. 아, 알았어. 빨래랑 설거지 우리가 할게. 됐지?
잠깐. 너 뭐가 그렇게 당당하냐?
어? 아, 아, 일주일만 서로 참고 지내요. 당장 누나들 갈 것도 없기도 하고.
어쨌든 규칙을 정하는 거야. 노크하기, 속옷은 각자 방에 널기, 속옷만 입고 다니지 않기. 아, 그리고 화장실 갈 때는 화장실 앞에 스티커를 붙여놓고 들어가자. 그래야지 똥 싸는데 민망하게 노크 안 하니까. 응?
아, 집주인이세요? 뭐 바라는 게 그렇게 많어.
그래. 무슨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는 것도 아니고.
야, 어제 굴러 들어온 돌 너 아니냐? 미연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야. 일주일만 신세 좀 지자. 야, 시원한 물 없냐?
야, 시원한 물. 어, 그쪽 들어가서 두 번째 가.
야! 나 급해! 뭐해!